할렐루야. 한 주간도 평안하셨지요? 어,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으로 어, 성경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종로에 있는 교보문고에 갔었는데요. 어찌나 책이 많이 있는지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에 있는 책들은 다 거기에 모아놓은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그 많은 책들 중에서도 더 놀래야 될 책이 있는데 바로 그게 성경책이지요. 왜냐하면 이 성경이야말로 고전 중에 고전이고 양서 중에 양서이고 성경이 완성된 이후에 한 번도 교정되거나 수정한 것이 없고 부족하다고 더하거나 뺀 적이 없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인쇄되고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읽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성경은 크게 신약과 구약으로 되어 있는데요. 구약은 삼십구 권으로 되어 있지요. 그래서 이 서른아홉 권의 책이 여기에 다 모여져 있다 해서 구약의 전서 이렇게 말하고요. 또 신약은 스물일곱 권으로 되어 있지요. 그래서 스물일곱 권의 성경이 여기에 다 모아져 있다 해서 신약 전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의 모두를 다 합쳐진 책이라고 해서 성경 전서라고 하지요. 바로 이 성경을 세상 사람들이 가장 오랫동안 가장 많이 읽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이것은 다른 어떤 책과는 달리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이지요. 물론 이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은 있습니다. 성경의 저자들이 있지요. 근데 성경의 저자와 일반 책의 저자가 다릅니다. 일반 책의 저자는 그 책의 내용을 자기가 기록한 거지요. 자기의 경험, 자기의 생각, 자기 주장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의 저자는 자기 생각이나 자기 주장을 기록한 것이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감동하시는 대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기록한 겁니다. 그래서 성경의 저자는 대필자로서의 저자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이 천육백 년에 걸쳐서 사십여 명의 저자를 통해서 기록되었지만 한 사람의 한 시대에 기록한 것처럼 통일성이 있는 겁니다. 한 말씀 한 구절도 서로 충돌되거나 틀림이 없는 구조를 이루고 있지요. 그래서 성경은 육십육 권 완성 이후 지금까지 한 번도 수정된 것도 없고 더해진 말씀도 없고 이전이나 지금이나 동일한 겁니다. 성경의 정확 무한 거지요. 우리나라에서도 우리가 사용하는 성경이 물론 바뀐 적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전에는 개역 성경을 사용하다가 지금은 개역 개정판 성경을 사용하고 있지요. 그러나 이것은 성경의 내용이 바뀐 것이 아니라 시대에 맞게 성경 번역을 달리한 거지요. 이 성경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주일 오전 예배 때 성경 봉독할 시간에만 성경을 펴서는 안 되지요. 성경을 한 주간 동안 가방에 가두어 두면 안 됩니다. 성경은 매일 읽어야 됩니다. 성경을 영적인 양식으로 알고 매일 먹어야 되지요. 음식을 입으로 먹듯이 영혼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 먹는 겁니다. 이게 읽는 거죠. 귀로 먹는 겁니다. 설교 말씀을 듣는 겁니다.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몸의 지체는 각 기능이 있잖아요. 눈은 보라고, 입은 말하라고, 귀는 들으라고, 손과 발은 일하라고. 그러므로 이 지체로 이 기능들을 잘 할 때 사람이 건강하다 그렇게 말하지요. 우리 사람에게 필요한 기능은 육체적인 기능만 아니라 영적인 기능도 있지요. 귀는 세상의 소리, 사람의 말만 듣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아는 귀가 돼야 되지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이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귀 없는 사람 없지요. 그러나 성령께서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 가진 사람이 있고 그런 귀가 없는 사람들도 있는 거지요. 입도 마찬가지예요. 소리만 내는 입이 되지 말고 하나님께 말할 줄 아는 그게 기도지요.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할 줄 아는 거, 이게 전도잖아요. 그래서 입으로 기도할 줄 알고 복음 전할 줄 아는 입이 돼야 되는 거지요. 우리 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물만 보는 그런 기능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도 읽을 수 있어야 되겠다. 믿음은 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생기고 눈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생깁니다. 그래서 성경을 규칙적으로 읽어야 됩니다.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은 우리 신구약 성경을 다 읽어야 되겠지요. 그러려면 하루에 다섯 장씩 매일 읽으면 됩니다. 성경 다섯 장 읽는다는 것이 많은 시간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마음먹기 달려있지요. 여러분 꼭 시간을 내서 성경을 규칙적으로 읽으시고 적어도 이 성경을 일 년에 한 번은 완독할 수 있도록 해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이 없으면 우리 교회 현관 서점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 성경을 선물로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믿음 성장을 위해서, 내 자녀 믿음 성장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돈으로 사서 사용하는 것도 귀한 일입니다. 남편의 믿음 성장을 위해서 내 돈으로 성경을 사서 선물하는 거 아주 귀한 선물이 되겠지요. 우리 교회 새가족들에게는 오 주간의 새가족 성경 공부를 마치면 교회 마크가 새겨진 성경을 선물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선물 중에 성경이야말로 가장 소중한 선물 중에 선물이지요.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고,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를 받을 수가 있고, 성경을 통해서 세상 사는 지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지요.
오늘은 성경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좀 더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주간도 성경 열심히 읽으시다가 다음 주 설교 시간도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건강하세요. 샬롬.